김민재의 위치가 지난 시즌과 달라졌다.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단 한 경기만 치렀을 뿐인데 독일 현지 축구계가 그야말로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인 김민재의 맹활약에 독일 현지 축구계는 믿을 수 없다는 분위기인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모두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김민재의 포지션에 변화가 있다고 말하면서 뮌헨의 신임 감독 뱅상 콤파니가 김민재의 역할 변화를 모색하면서 그의 잠재력이 폭발하고 있다고 말해 많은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독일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으로 뛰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김민재의 맹활약에 독일 현지 축구 매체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십칠 일 독일 울름에 있는 도나우 슈타디온에서 열린 바이에른 뮌헨과 에스에스브이 울름 천팔백사십육 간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독일 축구 연맹 포칼컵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 선발 풀타임을 소화하며 사 대 영 대승, 무실점을 견인했습니다. 울름과의 맞대결은 뮌헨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첫 공식 경기이자 뱅상 콤파니 감독의 공식 데뷔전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고 봐야 한다고 많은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는데요. 상대가 독일 이 부 리그 클럽이지만 뱅상 콤파니 신임 감독은 전력을 기울여 뮌헨의 베스트 십일을 선발, 승리를 거두기 위해 김민재를 포함해 주전 선수들을 대거 내보냈습니다. 이날 선제골을 터뜨린 건 뮌헨 레전드 토마스 밀러였습니다. 전반 십일 분경 오른쪽에서 요십스타 니시치의 전진 패스로 요주아 키미히가 전진해 수비 경합을 이겨내고 슈팅을 시도했는데 이것을 골키퍼가 막아냈지만 밀러가 세컨드볼을 다시 슈팅으로 연결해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밀러의 선제골을 터진 지 삼 분 만에 뮌헨은 추가골을 만들었는데요. 이때 김민재의 환상적인 전방 롱패스가 기점 패스가 되어 밀러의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전반전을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간 뮌헨은 승기를 잡은 후 후반전에 두 골을 내리꽂아 넣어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가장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지난 시즌 고질적인 수비 실책과 조직력 부재로 문제가 많았던 수비진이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냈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을 독일 현지 매체들도 엄청나게 높이 평가하면서 그 중심에 김민재가 있다고 칭찬 일색으로 매체들이 도배가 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이날 김민재는 패스 성공률 팔십팔 퍼센트, 롱패스 성공률 육십 퍼센트, 걷어내기 사 회, 리커버리 팔 회, 가로채기 이 회, 공중볼 승률 팔십삼 퍼센트 등을 기록하며 수비에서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독일 매체 바이에른 풋볼은 사회 관계망 서비스에 김민재의 미친 패스라며 뮌헨 추가골 상황에서 김민재가 보여준 패스를 칭찬했습니다.
뮌헨 소식을 주로 전하는 독일 매체 바바리안 풋볼 워크스도 김민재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 매체는 김민재를 황제라는 뜻을 가진 더 카이저라고 표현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매체는 괴물이 돌아왔다. 김민재는 지난 시즌 후반기에 토마스 투헬 감독 밑에서 자리를 잃었지만 뱅상 콤파니 시대의 첫 공식 경기에서 선발 출전했다라며 그는 활발한 밤을 보냈고 필드 곳곳에서 공을 두고 경쟁했으며 후반전엔 중앙선 근처까지 달려가 걷어내 상대가 공을 쉽게 잡지 못하도록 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물론 패스도 있었다. 토마스 밀러가 선제골을 넣은 지 불과 이 분 만에 올름 수비라인 뒤로 달려는 세르주 그나브리를 발견한 건 김민재였다라며 밀러가 두 골을 넣으면서 경기가 일찍 끝날 뻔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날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김민재가 지난 시즌 그리고 세리에아에서는 왼쪽 센터백이었지만 뱅상 콤파니 감독 아래에서는 오른쪽에 위치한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김민재는 주발이 오른발이기 때문에 물리적 위치는 오른쪽에 위치하는 게 맞다. 오른쪽에 위치하면 직선으로 롱패스를 넣을 때 회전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걸려 공이 상대 골문 쪽으로 흘러가서 공격수들이 공을 받기가 편하다. 반대로 왼쪽에 있는 센터백은 왼발이 주발이어야 패스를 넣을 때 회전이 시계 방향으로 걸려 골문 쪽으로 공이 향하게 되기 때문에 김민재가 오른발이 주발이면 오른쪽 윙어와 왼쪽 윙어에게 모두 패스를 넣어줄 수 있으며 이 중에 아주 어려운 패스는 오른쪽 윙어를 겨냥한 직선 롱패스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덧붙여 스팔레티는 김민재를 왼쪽에 두었지만 상대의 역습이 시작되면 김민재는 오른쪽이나 왼쪽을 가리지 않고 수비 커버를 감행했다. 세리아에서 김민재는 헤더 공격으로 골을 넣기도 했지만 김민재는 공격적인 플레이와 같은 이런 식의 롱패스는 자제를 했던 것이 사실이라고 말하면서 하지만 뱅상 콤파니는 김민재에게 적극적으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는 롱패스를 주문한다. 그러기 위해서 김민재를 오른쪽에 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민재는 킬패스뿐 아니라 수비진 전체를 컨트롤하면서 왜 자신이 세리에아에서 최고 수비수라는 찬사를 들었는지 그 가치를 여실히 증명했는데요. 콤파니 감독은 경기 중 김민재를 터치라인으로 불러내 그에게 전술적 지시를 하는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면서 이 경기를 생중계한 중계진으로부터 전임 감독 투헬보다 콤파니가 김민재의 특성을 더 정확하게 아는 듯하다. 김민재는 콤파니 밑에서 뛸 때 훨씬 안정적으로 보인다. 이번 시즌 김민재가 다이어를 확실하게 밀어낼 것처럼 보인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중계 카메라는 벤치에 있는 다이어를 잡으면서 그의 쓸쓸한 표정을 여과 없이 중계했는데요. 김민재는 공격에서도 맹활약을 펼쳤지만 이런 콤파니 감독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이날 사 대 영 대승을 이끌면서 무실점으로 상대팀을 틀어막아버려 철기둥이라는 별명을 또다시 증명해 많은 팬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콤파니의 전임 감독이었던 투헬은 수비 조직력을 만드는데 한계를 내보였는데 특히 김민재를 그렇게 원해서 영입해놓고 김민재가 가장 잘하는 공격적 수비를 하지 못하도록 한 것은 과거 첼시 시절부터 선수 보는 눈이 형편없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투헬은 지난 시즌 김민재가 앞으로 뛰어나가 상대 공격수를 제어하면서 벗겨지는 부분에 대해 수비수는 앞으로 저런 식으로 뛰어나가서는 안 된다. 저건 아주 위험한 플레이라고 지적하면서 다이어 옆에서 그냥 위치만 지키라는 믿을 수 없는 주문을 김민재에게 노골적으로 해 인종차별에 가까울 정도의 공개적인 모욕을 했습니다. 투헬의 이런 모습에서 토트넘 현지 팬들은 경기를 자세히 보면 다이어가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며 골을 먹는데 그걸 투헬이 모를 리가 없을 텐데 저런 소리를 한다고 말하면서 알면서 모른 척 한다면 김민재를 찍어내려는 것이고 보고도 모르면 무능력한 감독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날 김민재의 맹활약이 일회성으로 그칠 것 같지 않다고 말하면서 뱅상 콤파니 감독은 선수 시절 맨시티 센터백으로 뛰면서 매우 공격적인 수비를 했던 전설적인 수비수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마지막으로 콤파니는 경기 중 김민재를 터치라인으로 불러 전술적 지시를 하고 위치를 조정하는 걸 보면 스팔레티가 김민재를 찾아냈다면 콤파니가 김민재의 재능을 완전히 꽃피우게 될 것이라고 큰 기대감을 드러내 많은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